안녕하세요. 오늘은 행복한 흙집 여행을 위해 멀리 진안으로 떠나겠습니다. 오늘 만나는 서용석님의 진안 흙집은 소개해드릴 유익한 내용이 너무 많아 일 부와 이 부로 구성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일 부로서 서용석님이 지은 흙집을 통해 여러분은 네 가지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저도 깜짝 놀랐으니까요. 많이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건축비에 놀라고, 둘째는 공사기간에 놀라고, 세 번째로 집짓기 준비 과정에 놀라실 겁니다. 네 번째는 흙집을 지은 이유에 대해 정말 놀라실 겁니다. 자, 그럼 차근차근 이 놀라운 흙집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경이로운 흙집을 지으신 분은 서용석님으로 저희 원주 흙집학교 흙처럼아쉬람 팔십일 기 졸업생입니다. 그럼 먼저 완성된 흙집부터 보며 네 가지 놀라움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흙집은 이십삼 평 흙집입니다. 단아하고 소박한 흙집입니다. 하루 종일 해가 드는 양지 바른 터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진안의 덕태산 자락에 있는데요. 해발 육백 고지에 흙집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전면으로 보이는 풍광도 시원하게 탁 트였습니다. 자, 그럼 이 흙집의 네 가지 놀라움 중에 첫 번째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건축비입니다. 건축주 서용석님께서 이 흙집을 얼마에 지었느냐? 들으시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삼천오백만 원에 지었다고 합니다. 평당으로 계산하면 백오십이만 원입니다. 건축비 중 토목공사비와 인허가비가 천만 원 들었다고 하니 순수 건축비는 이천오백만 원으로 이십삼 평의 흙집을 지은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건축을 이십여 년 이렇게 했지만은 정말, 어, 이 가격으로 이십삼 평 흙집을 짓는다는 것은 입이 딱 벌어지는 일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십삼 평 흙집을 이렇게 저렴한 비용으로 지을 수 있는지 건축주 서용석님으로부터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건축비는 어느 정도 드-, 드셨어요?
건축비는 건축비는 뭐 정확히 뺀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는 이게 혼자 일을 하니까 그 적어가면서 정리는 했거든요. 그랬는데 그 집 짓는데 들어간 것은 한 삼천오백 정도? 그 정도 선이에요.
그럼 총 평수가 이십삼 평인데, 예, 스물세 평.
네, 스물세 평. 예.
삼천오백 나누기 스물세 평이면 한 평당
평당 그러면은 백, 백만 원 좀 넘나?
대단하십니다. 아, <laughs>
그 대신에 이제 제 인건비가 거기는 포함이 안 돼 있잖아요.
아니, 글쎄요. 예.
자재비만.
뭐, 어쨌든 보통 건축비에서 어, 자재비 플러스 인건비 그리고 뭐 맡기면 또 시공사 마진까지 이렇게 붙으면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데.
아마 이걸 사람 시켜서, 이거 흙집은 이제 그 인부사서 하면은 한없이 들어가니까 흙벽돌로 이제 써야 돼요. 이게 저, 제가 하는 방식은 이제 가족이 하는 방, 수밖에 없어요. 제가 볼 때는. 흙 싸, 흙으로 싸서 짓는 거는. 근데 제가 한번 누가 그걸 물어보길래 한번 따져봤어요. 제 인건비하고 이걸 이렇게 쭉 한번 품을 쳐서 이 따져보니까 거의 한 평당 한 오백 원 잡아야겠던데.
토목 공사하고 그다음에 뒤랑 밑에 석축 공사하는 것이 딱 정확히 천만 원 들더라고요. 그 토목 공사비만. 이 삼천, 삼천오백이 들었는데 그 중에 그 천만 원은 토목공사비예요. 사실 자재비는 이천오백 정도 들었다고 보면 되겠죠.
아, 그래요?
예, 토목공사비가 천, 천만 원도 같이 이제 포함해서 제가 집 지면서 총 그 소요된 금액이 삼천오백이니까 토목공사비가 정, 정확히 그 딱 천만 원을 그 사람은 줬어요.
진안 서용석님 흙집 짓기로부터 놀라게 되는 두 번째 사실은 건축기간입니다. 흙집을 완공하는데 무려 삼 년 반이나 걸렸다고 합니다. 지붕 작업만 친구와 같이 하고 나머지 전 공정을 혼자 지었다고 합니다. 그러하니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서 선생님은 하루 여덟 시간 노동하는 원칙을 정해놓고 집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휴식을 취하며 결코 무리하지 않고 자기 관리를 잘 하시며 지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건축주이신 서용석님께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처음 지으신 거 아니에요, 그죠?
처음 한 거죠.
예, 이 집 짓는데 건축 경험이 있으셨어요?
전혀 전무했죠.
뭐 전공을 하셨어요?
그냥 경험이라고는 하나도 없이 그 전에 저는 이제 한약, 한약 관련 일을 했는데 한의원에 이렇게 납품하는 도매 일을 했어요.
<laughs> 그럼 그 전에 어떤 일을 하셨어요?
한약 도매.
네, 네. 그, 그 일을 그러면 뭐 오래 하셨나 봐요.
횟수로 한 삼십 년 했죠.
네. 그럼 그 한약 도매업을 이렇게 사업하시다가 그러면 이 집 지려면 혼자 이렇게 손수 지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텐데 그 동시에 그 사업을 할 수는 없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이 집 지러 여기 들어올 때는 그 사업을 정리를 했죠.
네.
정리를 하고 그냥 이제 올인해서 여기서 작업을 계속 한 거죠.
네.
컨테이너 생활하면서.
집을 처음 공사를 시작해서 완성되기가
토목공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완공하는 데까지 한 삼 년 반 정도?
삼 년 반이나요.
예. 근데 이제 그 반년은 좀 그렇고 거의 한 삼, 만 삼 년 잡으면 될 거예요. 나머지 이제 반년 정도는 주변 정리하고 뭐 이런 거 하는 것도 그 토- 이 과정, 집 짓는 과정 중에 하나이긴 한데 건축만 놓고 보면 뭐 삼 년이면 충분히 합니다.
보통 사람은 삼 개월 내외로 집을 짓는다 그러는데 선생님 삼 년 반 걸리셨다면은 혼자 하셨으니까.
요즘 그렇죠. <laughs> 혼자 했으니까 거의 뭐, 예, 거의 구십 퍼센트 혼자 했다고 봐야 되니까.
네.
천정 마감, 이 지붕 마감하는 것만 친구 기술자하고 같이, 저건 좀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하니까 저건 그 가장 또 마, 마지막 마감이라 잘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누수가 좀 비가 샌다든가 뭐 어디 뭐 어디가 끊김이 있어서 여, 뭐야 냉기가 들어오거나 이러면 안 되니까 그 이제 전문적으로 그 저런 공사를 할 줄 아는 사람하고 같이 작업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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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로 놀란 것은 서용석님의 집짓기 준비 과정입니다. 먼저 집 지을 땅을 구입하는 일인데 틈만 나면 전국을 누빈 끝에 삼 년 만에 지금의 이 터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삼백오십 평 땅을 평당 십만 원 주고 삼천오백만 원에 구입했다고 합니다. 이 터는 덕태산 자락의 해발 육백 미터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양지바른 터입니다. 건축주 본인이 너무 만족해하는 터이죠. 삼 년 발품을 팔아 드디어 보금자리를 지을 터를 장만했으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이보다 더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서용석님은 혼자 집을 짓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 중에서 가장 중요시한 것이 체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집 짓기를 혼자 할 경우 육체 노동을 매일 삼 년 동안 해야 하는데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건강을 잃게 되고 또한 집도 짓지 못하게 된다는 사실을 직시한 것입니다. 더구나 육체 노동을 거의 안 하고 살아왔기에 집짓기 준비 일 순위로 체력 강화를 꼽은 것은 정말 아주 잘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서 선생님은 이를 위해 삼 년 동안 두 가지 운동을 꾸준히 했다고 합니다. 마라톤과 등산이었습니다. 각종 마라톤 대회에 출전하여 십 회 이상 완주를 하였고 등산도 지리산 종주를 비롯하여 많은 산들을 정복하면서 삼 년 동안 탄탄한 체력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참으로 놀랄 일입니다. 혼자 집을 짓기 위해 설계, 자재, 공법 등 여러 가지를 사전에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강인한 체력을 기른 서 선생님의 노력은 참으로 대단합니다. 자, 그럼 땅을 구입하는 이야기, 그리고 집 짓기를 시작하기 전까지 체력을 기르신 서 선생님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땅을 그러면은 언제서부터 구하러 다니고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서 이 땅을 만나서 이렇게 집을 짓게 되셨죠?
언제 다녔냐면 저는 제가 이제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뭐 주간에는 못 다니고 주말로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다녔는데 여름에는 안 다니고요. 이제 나, 자, 이 나무가 못을 싹 벗었을 때, 그러니까 십일월 달부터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 일월, 이월, 산 삼월 달까지 이 정도 한 오 개월 정도를 보러 다녔다고 보면 돼요. 근데 주말에 이제 뭐 매주 갈 수는 없지만 하여튼 틈만 나면은 다녀서 열심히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찾고 다녔거든요.
예, 선생님 그 땅을 그렇게 참 틈만 나면 이렇게 돌아다니시다가 이제 지금 이 땅을 이렇게 사시게 됐는데 어, 어떻게 딱 보는 순간 뭐 마음에 드시던가요? 어떤 점에서 이걸로 아, 여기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제가 이제 여기를 그 때가 다 있나 봐요. 두 가지 얘기했잖아요. 해발 고도하고 평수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돈이 한 일억 정도에서 땅도 사고 집 짓는 것까지 일억으로 일억 맥시멈을 일억으로 잡고 또 그 세 가지를 기준을 잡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땅을 어느 정도 싼 가격에 사야 집을 작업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땅을 사는 것이 오천만 원 미만이래야 한다 생각을 했었거든. 그런데 여기 와서 보니까
그럼 얼마 평당 가격이 삼백팔십 평이라 그랬나요?
예, 삼백, 삼백오십 평.
그럼, 예, 그럼 얼마에 주고?
삼백오십 평인데 그때 당시에 평당 한 십만 원 정도 했었지. 근데 비싼 편이었어요. 근데 비싼 편이었는데 이제 여기를 와서 보고 그 다음 날 이제 그날이 토요일이었으니까 가고 그 다음 날 또 다시 와서 쭉 여기 저 위에까지 싹 한번 덧터서 이렇게 보면서 저 위에서 여기 여기 이 꿀짜기를 내려다 보니까 너무 편안하고 이 좋은 거예요, 여기가. 하여튼 어쨌든 그리고 그 다음에 와서 여기를 와서 보고 여기 밑에 과수원집에 이렇게 보니까 사람이 세 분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다니면서 저는 차에다가 그 박카스나 뭐, 뭐 비타민 뭐 이런 계통 이런 그 드링크제를 차에다가 이 큰 박스를 하나 사가지고 싣고 다녔어요, 아예.
그때 밴 타고 다녔는데, 그리고 가면은 그 하나씩 들고 다니면서 그 동네 사람들 주고 다녔거든요. 근데 여기도 이제 그래서 한 박스를 들고 들어가가지고 어찌 왔냐고 물어보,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내가 이만저만하고 이만저만 해서 몸도 좀 수양 안 좋아서 건강도 있고 그래서 이 뭐야 땅을 보러 다녔는데 나는 이, 이 꼴짜기가 참 와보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서 땅을 좀 사고 싶은데 혹시 그 팔만 원 땅 있나 모르겠네요. 그랬더니 그 옆에 이제 이 바로 아래 사는 분이었는데 그 뭐요 이씨 땅 판다고 안 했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네, 팔아야죠. 그랬더니 그래서, 그래서 어딘데요? 그랬더니 저 밑에서 여기를 가리키면서 이쪽 방향을 가리키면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거기 커피 한 잔 주길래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커피를 안 마셨는데도 커피 한 잔을 주길래 이제 먹고 같이 이제 와서 왔더니 딱 올라와갖고 이제 이 땅인 거예요. 이 땅을 딱 내일 내가 이쪽에 일 번이라고 정한 데를 딱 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물어봤더니 십만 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속으로는 이 땅을 판다고 하니까 속으로는 진짜 좋았어요. 진짜 그렇게 좋을 수가 없다고. 십만 원이 문제가 아니에요. 저는 이제 여기를 와야겠다 생각을 하고 이제 자연으로 들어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첫째로 몸을 만들기 위해서 마라톤을 시작을 했어요. 완전 저질체질이었어요. 오 킬로미터를 못 뛸 정도로 그랬는데 그 하여튼 계속 지속적으로 훈련을 해가지고 그 한 이, 만 이 년 정도 훈련을 하니까 하프 정도 뛸 수 있는 정도 체력이 되더라고요.
예.
제가 몇 살에 시작하면 마흔일곱에 시작을 했어요, 마라톤을. 근데 그걸 이제 친구가 마라톤을 하면서 막 권해가지고 사실은 시작을 했는데 그 권할 때 저는 목적이 산으로 들어가게 되면 건강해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저질 체력으로는 힘들겠다 해서 체력을 만들기 위해서 겸사겸사 했고 시작해서 해보니까 너무 또 재밌어요. 그게 사실은 성취감도 그 짧은 시간에 가장 그 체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운동 중에 하나가 마라톤이거든요. 돈도 적게 들고 틈만 나면 마음만 있으면 신발만 갈아 신고 나가면 되니까 언제든지 뭐 밤 오밤중에 혼, 이거는 왜 그러냐면 혼자 하는 운동이잖아요.
예. 그렇죠.
예를 들어 테니스나 축구는 사람들도 누군가 상대가 있어야 되고 대부분 뭐 탁구도 그렇고 대부분의 운동은 누구 상대가 있어야 같이 해야 하는 운동이 대부분인데 이거는 내가 얼른 맘만 먹으면 밤 열두 시에 나가서 뛴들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죠.
새벽 네 시에 가서 뛴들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없고.
아까 이 들어오면서 보니까 이 벽에 그 마라토너 한 분이 보, 보이는데 선생님이신가요?
예, 예, 저예요.
한번 <laughs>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처음 풀코스 조선일보 그 뛴 거고.
아, 지금 이게 선생님 그 조선일보 춘천국제마라톤 대회에서 풀코스를 처음으로 뛰었을 때 모습인가요?
예, 예. 가을이고 이건 봄에, 그 다음에 봄에 동아마라톤 대회 완주한 거.
동아마라톤 대회요?
예, 예. 지리산 종주도 한 열 번 정도, 그 무박종주 저쪽 저기 그 성삼재에서 저 백무동 쪽으로 가는 그 코스를 또 한 열 번 정도 그것도 했을 거예요.
네.
그리고 화대종주라고 해서 화엄사에서 또 대원사 가는 코스가 그게 또 그건 되게 힘들거든요. 험하고. 근데 열다섯 시간 내에 완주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체력 만들어 놓고 여기 들어온 거, 들어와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럼 마지막으로 저를 깜짝 놀라게 했던 흙집을 지은 이유를 소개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흙집을 짓는 이유는 건강하게 살기 위함인데 서용석 선생님은 한마디로 수행이 목적이셨습니다. 수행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흙집을 짓는 과정을 자기 수련, 자기 수행의 도장으로 삼으신 겁니다. 그래서 흙집을 혼자 지으셨고 공사기간도 넉넉하게 삼 년 반이라는 기간 동안 묵묵히 혼자 묵언 수행하며 흙집을 지어 가셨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야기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나무는 마른 거를 썼으니까 그렇게 많이 수축을 안 하는데 이 흙 자체가 마르면서 이 크랙이 많이 가거든요. 그러면 그건 계속 반복적으로 그거를 메워주는 작업을 하는 게 그게 또 수행이에요. 그게 <laughs> 어떻게 보면, 예, 저는 어차피 이제 집 짓는 것보다는 수행하는 것이 더 큰 목적이 있었으니까 그게 훨씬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수행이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힘든지 모르고 했어요, 그 작업을.
예, 근데 어, 참 수행하는 방식은 여러 방식이 있고 또 수행의 과정은 여러 가지 과정이 있는데 특별히 집 짓기를 수행의 어떤 과정으로 이렇게 에, 결단하시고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근데 이제 첫 번째는 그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고 제가 하던 이제 사업이 이제 장사라는 그, 그거에서 이 겪는 갈등, 번뇌 이런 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한번 후를 털어버리고 싶은 생각이 있었고, 그다음에 자연에서 뭔가 그 정신적인 어떤 평온함, 그다음에 자연에서 얻어지는 어떤 그 지혜랄까? 삶의 어떤 진정한 그 건강, 자유, 그다음에 자연이 주는 풍요로움,
이런 것들을 찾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러면 이제 뭔가 생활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도시적인 삶, 장사꾼으로서의 어떤 사고방식 이런 것들을 다 씻어내고 털어내야 되는데, 그런 과정에 뭐를 하는 게 좋을까 하고 여러 가지 뭐 여행도 생각해 보기도 하고, 뭐 등산 같은 꾸준히 산을 타면서 어? 내 심신을 단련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어디 뭐 감자 같은데 가서 혼자 뭐 수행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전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고, 그럼 자연에 돌아가는데 그 중에 자연 중에서도 가장 인간적인 게 흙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가 흙에서, 응? 뭐 성경에서도 흙으로 사람을 빚었다고 하고, 또 죽으면 또 흙으로 돌아가는 게 우리 인간이고 자연이니까, 그러면 흙을 가까이 하면서 흙을 통해서 뭔가 <clears throat> 흙 작업을 하면서 그때 모든 생각들을 한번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 작업을 하게 됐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삼 년 반 동안 거의 혼자 지은 서용석님의 이십삼 평 흙집의 전 공정에 대한 시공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서용석님의 이십삼 평 흙집 평면도입니다. 손수 그리신 것인데요. 현관을 들어서면 거실과 주방이 위치하고 거실 양옆에는 원형 황토방 두 개가 있고요. 주방 양옆에는 화장실과 다용도실이 각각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토목공사 장면입니다. 삼백오십 평의 터를 닦으면서 자연석으로 석축을 쌓는 모습입니다. 기초공사 장면입니다. 석회로 돌기초를 할 라인을 긋고 중간중간 돌을 갖다 놓은 모습입니다. 크고 작은 돌로 폭 오십 센티미터, 높이 오십 센티미터로 벽체 하단에 줄기초를 하는 모습입니다. 이때 서용석님의 말에 의하면 돌과 돌 사이에는 시멘트나 황토도 넣지 않고 모자이크 맞추듯 돌과 돌끼리 서로 맞물리며 쌓았다고 합니다. 이것은 원형 황토방에 구들 놓는 작업이네요. 서 선생님이 저희 원주 흙집학교 흙처럼아쉬람 팔십일 기로 입교하셔서 배운 대로 구들을 놓으셨네요. 구들 하부에 함실과 고래뚝을 설치하고 고래뚝 사이에 흙, 참숯, 그리고 빈병을 넣어 단열과 건강증진 효과를 얻는 구들 놓는 방법입니다. 구들 하부 마감은 황토 약 삼 센티미터 두께로 마감한 모습입니다. 구들을 놓고 나서 이제 흙벽체를 쌓기 위한 준비 작업입니다. 생황토를 포크레인으로 여러 번 치댄 다음 황토방 구들 위에 놓고 비닐로 덮어 약 일주일간 숙성시킵니다.
황토를 숙성시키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흙벽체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먼저 문틀과 창틀을 설치한 다음 손으로 메주덩이 크기로 알매를 만들어 쌓아갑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계란판을 깔고 흙벽체를 쌓아갔네요. 계란판을 까는 이유는 크랙을 방지하는 목적이 큽니다. 물론 표면은 손으로 평평하게 손미장을 합니다. 벽체 높이 반 정도를 쌓았네요. 네, 흙벽체를 완성하였습니다. 이제 천장 공사를 위해 찰주라는 부재를 미리 가공해 놓습니다. 찰주는 천장 정중앙에 설치해 놓고 천장 서까래를 여기에 끼우게 됩니다. 찰주의 천장 서까래를 다 설치한 찰주 주변의 서까래 모습입니다. 외부에서 본 찰주 천장 서까래 모습입니다. 찰주 천장은 원뿔형 천장 형태로 좋은 에너지가 모이는 공간구조입니다. 자, 그럼 다음 공정으로 천장 서까래 위에 개판, 즉 송판을 시공하는 모습입니다. 천장 송판 작업이 완성되었네요. 이 장면은 처마와 천장 사이에 생긴 빈 공간에 황토로 막는 모습입니다. 이를 일명 단골 막기라고 합니다. 양쪽 원형 황토방 두 개를 먼저 지어놓고 그 사이 공간인 거실 천장과 주방 천장에 대들보를 걸고 서까래를 설치한 모습입니다. 이곳은 현관 천장 서까래 설치 작업입니다. 겨울이 와서 작업을 중단한 흙집 모습이지요. 눈이 미완성의 흙집을 덮었네요. 아름답고 편안한 설경입니다. 서용석님의 밥상입니다. 혼자 삼 년 반 동안 흙집을 지으면서 밥도 스스로 해먹어야 하기에 매일 대충 라면으로 때울 가능성이 높은데 서 선생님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건강을 위해 하루에 두 가지 요리를 맛있게 만들어 밑반찬과 함께 꼭 챙겨 먹었다고 합니다. 대단한 분이십니다. 흙집 실내 거실 천장 모습이네요. 지붕 서까래를 설치한 장면입니다. 지붕 서까래를 걸고 나서 천장 송판 위에 부직포를 깐 다음에 생황토를 얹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나서 지붕 서까래 위에는 합판 대신 단열을 위해 샌드위치 판넬을 설치한 모습이고요.
마지막 지붕 공정으로 판넬 위에 아스팔트 이중 싱글로 마감하는 장면입니다. 드디어 외부 공사가 완성되었네요. 흙집 외부 모습입니다. 이제 내부 공사를 해야겠죠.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 한 개는 엑셀 파이프를 깔아 보일러 난방을 하였다고 합니다. 여기는 화장실로서 시멘트 방수 미장을 일 차로 하고 직접 타일 시공도 혼자 했다고 합니다. 완성된 흙집의 설경입니다. 황토방 내부 모습입니다. 황토방 천장 모습이고요. 역시 황토방 찰주 천장 모습입니다. 황토방 내부 벽체에 만든 붙박이 책꽂이입니다. 한지 살문을 다룬 신발장입니다. 작은 사각 세로 전망창입니다. 양지바른 마당 장독대 모습입니다. 이것은 혼자 정성을 모아 직접 만든 데크입니다. 완성된 흙집 모습이지요. 지붕이 높지 않은 아주 단아하고 소박한 흙집입니다. 서용석님의 흙집에서 바라본 노을입니다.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이것으로 진안 서용석님의 이십삼 평 진안 흙집여행 일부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진안 흙집 이 부는 서용석 선생님의 안내와 설명을 들으며 흙집 내부를 상세히 구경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이 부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